삼천 년 시간의 흐름 위에 서서 우리는 실크로드의 시작점인 서안에 발을 딛습니다. 진시황의 숨결이 살아있는 병마용, 한 시대를 지켜낸 성벽, 그리고 그 모든 순간을 지켜본 도시 서안, 그 속에서 흘러간 수많은 시간들을 느껴보세요. 여행의 번거로움은 모두 내려놓고 오직 감동과 추억만을 남길 수 있도록 내일 투어에서는 전 일정이 all inclusive 패키지로 준비했습니다. 가이드가 들려주는 이야기를 따라 마치 시간 여행을 하듯 걸음을 옮기고 현지의 따뜻한 음식과 미소를 만납니다. 가이드, 차량, 입장료, 현지 해설까지, 그리고 팁, 쇼핑, 옵션, no no no. 여행 스트레스는 싹 날리고 역사, 문화, 미식 모두 챙기는 완벽 패키지. 놓치면 평생 후회. 추억을 쌓고 싶은 사람들과 오래 기억될 순간을 만들고 싶다면 이제 내일투어 서안 역사 투어 우리만에서 그 답을 찾아보세요.
진짜 여행 내일투어.